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궁금한 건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시면 확인한 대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는 무료 소통방이고, 시황부터 뭐 공시들, 재료 같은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다 올려드리면서 제 매수 타점과 제 매도 타이밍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면서 매수하시라고 매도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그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했다고 말씀도 해주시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고, 이렇게 제가 팔라고 말씀까지 드리면서 지금 시장이 주는 단기 단타장 제대로 즐기고 있다. 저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트레이딩하고 있죠. 제 업비트 계좌 일부인데 제가 매달 이렇게 생각보다 좀 큰 돈들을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건 제가 수익을 꾸준히 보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제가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매수 타이밍, 제 매도 타이밍 다 공유해 드릴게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좀 부탁을 드리고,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내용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자, 제가 이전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19,500원 구간에서 뭐라 그랬어요? 200% 급등 호재 떴다고, 주말에 큰 거 오니까 미리 준비하자고 말씀드리면서 정확하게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어요. 매수하시라고, 큰 거 온다고. 자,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정확하게 여기 딱 지지 받고서 현재 단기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이 구간 깨지지 않는 선에서 추가적으로 홀딩하시면 되고, 그 다음 상단은 대략적으로 29,500원에서 30,000원 정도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상단 열어두시고, 여기 돌파 후 안착하면 그 다음 상단 60,000원이에요. 자, 왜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 현재 형성이 돼 있고, 레벨업 되면은 이 박스권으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먹을 폭 훨씬 커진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호재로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호재들 때문에 얘가 가는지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 이거 대응하면서 우리는 단기 트레이딩을 병행하면 된다. 제가 아침에 플로우 영상 찍었고 비트코인 캐시 영상 찍었고 추천 다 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또 급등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아침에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6월 1일 날, 이날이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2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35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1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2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책을 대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250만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250만원씩. 자, 그러면 이때 250만원어치는 55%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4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250만원은 107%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250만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BTC 현물 ETF 출시 승인을 계속적으로 신청을 하고 있고 블랙록 쪽으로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비트코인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겠고, 파월 의장도 암호화폐 자산 지속력이 있어 보인다라고 하면서 암호화폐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SEC가 다음 목표로는 스테이블 코인을 겨냥할 것인데 이것은 비트코인에 있어서 수혜 가능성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그렇다라는 건 시장의 모든 긍정적인 내용들이 반영이 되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반등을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인 대장이 출발을 할 것이고 alt 대장 누구예요? 이더리움.
비트 가면 알트대장 이더도 같이 가겠죠. 그리고 이더에서 이더리움클래식 형제 코인이죠. 얘가 가면 얘도 가는 거예요. 심지어 바닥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타점 잡아드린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고, 나는 아직 타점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구간 나면 무조건 담아야 된다. 메이저 시장 오면 메이저 코인들 무조건 갑니다. 뭐 에이다, 솔라나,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클래식 이런 코인들 메이저 장세 오면 얘네들 출발하니까 출발 전에 미리 담아 놓으면서 지금처럼 작은 코인들 단기 트레이딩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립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잡아드릴 거예요. 제 매수 타이밍, 제 매도 타이밍 제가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제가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시고 팔라고 할 때 파시면 끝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 비중이나 평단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어떤 식으로 좀 대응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나중에 변동성 커지고 나서 뭐 하려 그러면 그땐 아무것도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얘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하단에 대한 정확한 지지를 받고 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여기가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타점이라고 정확하게 반등 나오고 있고 29,000원에서 30,000원 라인 돌파 완창 나면 그 다음 상단 60,000원이기 때문에 돌파 완창 나오기 전에 눌림을 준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기회를 살리자. 지금 분명한 건 돈 벌기 굉장히 쉬운 기회의 시장이고 기회라는 걸 모르는 게 엄청난 손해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